앞에 이게 제비꽃이에요. 제비꽃. 제비꽃 씨름. 걸어가지고 씨름을 할 수 있는데, 여기 걸었죠? 하나, 둘, 셋, 짠! 짠! 얘가 이겼네요. 이렇게 씨름. 봄에 피는 꽃 중에 종류가 가장 많은 들꽃이 있어요. 앞에 보이는 제비꽃이에요. 왜 제비꽃일까? 봄이 되면 우리나라를 찾아오는 철새가 있죠. 바로 제비예요. 제비는 예전에는 집집마다 처마 밑에 집을 지어서 옛날에는 아주 흔한 철새였는데 요, 요즘에는 보기가 쉽지가 않죠. 하지만 제비꽃이라는 이름을 붙일 때만 해도 봄철에 제비가 오는 그 시기에 이 꽃이 펴서 제비꽃이라고 했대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 제비꽃의 여기 뒷부분을 보면 꽃뿌리가 제비의 꼬리를 닮아서 제비꽃이라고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봄에 제비가 오는 봄철에 피는 꽃인데 여기 제비의 꼬리하고 닮은 꽃이 펴서 제비꽃이라고 했나봐요. 그리고 오랑캐꽃이라고도 해요. 옛날에 오랑캐들이 추운 겨울을 지나서 먹을 것이 부족하면 우리나라의 식량을 빼들려고 내려오곤 했었는데 그쯤에 피는 꽃이라서 사람들이 제비꽃이 핀 걸 보면 오랑캐가 오겠다 얘기했던 것에서 오랑캐꽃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제비꽃을 또 관찰해 보면 여기 제비의 꼬리를 닮았다고 하는 이 부분이 오랑캐가 썼던 투구하고도 닮아서 오랑캐 꽃이었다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오랑캐가 봄철에 내려올 때쯤에 오랑캐가 쓰던 투구하고 닮은 꽃이라고 해서 오랑캐 꽃이라고도 했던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여의꽃이라고도 해요. 여의라는 건 한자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등을 긁을 때 쓰는 효자손을 말해요. 여기 제비꽃을 보면 효자손처럼 이렇게 굽어 있죠. 효자손을 닮았다고 해서 여의초라고도 합니다. 네 번째로 병아리꽃이라고도 해요. 봄철에 알에서 깨어난 병아리들이 제비꽃하고 잘 놀아서 병아리꽃이라고 또 불렀대요. 다섯 번째로 앉은뱅이꽃이라고도 해요. 바닥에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요즘에는 쓰진 않는 말이지만 앉아 있다고 해서 앉은뱅이꽃이었다고 해요. 여섯 번째로 가락지꽃이라고도 해요. 가락지라고 하는 건 반지를 말하는 거죠. 이 제비꽃으로 반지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락지꽃인데 이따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곱 번째로 시름꽃이라고도 해요. 아이들이 꽃씨름 놀이를 할 때 이 제비꽃을 썼다고 해요. 굽어있는 여기 꽃자루를 서로 걸어서 당기는 놀이인데 이런 놀이를 할 때 썼던 꽃이라서 씨름꽃이라고도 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이름이 다양하고 종류도 다양한 제비꽃이에요. 자, 이번에는 제비꽃을 한번 관찰해 볼게요. 제비꽃은 여기 뿌리 바로 위에 줄기가 없이 바로 잎이 난다고 해요. 이렇게 잎자루가 긴 길다란 잎이 나고요. 그리고 어? 줄기가 없는데 꽃은 어떻게 달려있지? 길다란 이건 줄기가 아니라 꽃대라고 해요. 꽃대가 길다랗게 올라와서 꽃이 폈네요. 자, 그러면 꽃도 한번 볼까요? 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이고요. 그리고 제비꽃은 뒤쪽을 보면 어? 길다랗게 생긴 뭔가가 있는데 아까 오랑캐의 투구, 제비의 꼬리라고 했던 여기 길다랗게 생긴 게 꿀주머니예요. 이쪽에 꿀주머니가 있어서 꿀벌들이나 꿀을 먹으려고 오는 곤충들이 여기 꽃 안을 지나가게 되면서 꽃 수술과 암술이 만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해요. 그리고 꽃이 수분이 되면 여기 꽃이 지고 여기 열매가 달리는데 요렇게 생긴 열매가 달리고요. 열매가 익으면 세 갈래로 갈라지면서 씨앗이 튕겨나간다고 해요. 제비꽃에 재미있는 특징이 있는데 제비꽃의 씨앗은 개미들이 엄청 좋아한다고 해요. 씨앗에 엘라이오솜이라고 하는 개미가 좋아하는 하얀 단백질이 씨앗에 묻어 있어가지고 씨앗을 개미들이 영차 영차 하면서 개, 개미집으로 가지고 가서 씨앗 겉에 있는 엘라이오솜을 먹고 다시 개미집 밖으로 씨앗을 보내게 되는데, 그래서 제비꽃 씨앗이 여기저기 퍼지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돌틈이나 담벼락 밑에도 제비꽃이 핀다면 그건 아마 개미가 퍼뜨린 것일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제비꽃으로 할 수 있는 놀이를 소개해 줄게요. 아까 제비꽃이 아까 가락지꽃이라고 했었는데 요 가락지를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여줄게요. 꿀주머니가 있는데 꿀주머니를 조금 뜯어서 여기에 여기 꽃대를 끼우면 반지처럼 동그란 모양이 만들어질 거예요. 조금 뜯어서 하면은 반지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렇게 반지를, 제비꽃 반지를 만들 수 있네요. 친구하고 하나씩 제비꽃을 고른 다음에 여기 굽어있는 여기 꽃대를 서로 걸어 가지고, 자, 하나 둘 셋 해서 당겼을 때 꽃대가 끊어지면 지는 거고, 이제 꽃대가 안 끊어지면 이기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어이구, 이렇게 하면 이거는 지는 거고, 이렇게 하면 이기게 되는 거죠. 둘 셋. 어? 얘가 더 세네요. 세 번째로 쌀밥 보리밥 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 제비꽃에 여기 씨앗이 익어서 터질 때 보면 제비꽃의 씨앗은 흰색도 있고요, 갈색도 있어요. 씨방이 터지기 전에 여기 제비꽃을 골라가지고 하나 둘 셋 열었을 때 흰색이 나오면 쌀밥이 되는 거고요, 갈색이 나오면 보리밥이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쌀밥이 귀했기 때문에 쌀밥이 많이 나오는 편이 이기는 놀이였어요. 쌀밥 보리밥 놀이도 할 수 있었네요. 자, 이렇게 재미난 놀이도 할 수 있고 이름도 다양하고, 그 다음에 여기 꿀주머니가 달려있는 제비꽃, 길에서 제비꽃이 보이면 한번 꿀주머니가 있는지도 관찰해보고 반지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